샬롬! 꿈샘의 웰컴 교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친구들, 물속에서 오랜 시간 잠수를 해본 적이 있나요? 숨을 참고 물속에서 가만히 있다 보면 주변의 소리도 점점 고요해지고 세상에 나 혼자뿐인 것 같은 기분이 들게 돼요. 아무도 없고 혼자 있는 시간, 처음에는 편한 것 같지만 혼자 있다는 사실이 참 두렵고 답답해질 수 있어요. 여기서 질문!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누구일까요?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어요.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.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홀로 두지 않으세요. 광야에서 도망치며 바닥에 돌을 베개 삼아 자야 했던 이 야곱과도 하나님은 늘 함께 하셨어요. 야곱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했어요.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해주세요. 꿈샘의 웰컴 미션! 친구들, 이번 주 미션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주제로 노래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. 부모님과 함께 함께라는 단어와 언제나라는 단어를 넣어서 가사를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가사에 어울리는 노랫말도 함께 붙여서 한 주간 불러보도록 해요. 그럼 꿈샘의 웰컴 교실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